운동도 안 하고 실내에 많이 있기 때문에 면역이 그래서 감기 발생을 하고
인영아, 책을 왜 이렇게 다 꺼내놨어?
독감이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해외는. 네, 그래서 이번에 왜냐하면 해외에서는 주말에도 상당히 유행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올해는 독감 접종을 꼭 하시는 것이 좋고 특히 독감 접종은 코로나19를 접종하지 못한 청소년 유아라든지 임산부들은 꼭 접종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.
어머, 책을 왜 던지지?
지금 항체 형성 말씀하셨습니다. 화이자 같은 경우도 4개월이 되면 92%에서 77%까지 떨어지고 얀센은 6개월에 3%까지 떨어지다 그것 때문에 부스터를 빨리 서둘러야 되기 때문에 부스터를 좀 해야 되고
갑자기 이거를 읽어줘?
아마 연령이나 여성분들, 기저질환자한테는 계속 더 많이 나올 거고
갑자기? 저 책은 뭐야, 인영아?
항체 치료제라든지 경구 치료제를
응? 인영아, 저 책은 도대체 뭔데?
더 구매를 많이 해야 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라고 생각하고요. 보셨지만 학교나 식당처럼 여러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 곳에서
자, 리자 부인 그림을 그릴게요. 웃어주세요. 까짝까짝까짝까짝까짝까짝까짝.
이 확진자가 늘어나면 분명히 가정이나 이런 시설을 통해서 학생들 감염이 늘어날 거고 그럼 학교에 대한 학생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지 마스크라든지 방역을 어떤
햄 할아버지를 그려볼까?
교수님, 오늘 발표
<gasps> 아구 깜짝이야.
신규 사망자가 16명이라고 나왔어요. 두 자릿수로 계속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상황은 어떻게 보세요? 두 자릿수지만 사실은 우리가 전보다 더 늘어나고 있거든요. 확진자 수는 줄었는데 사망자는
아이 깜짝이야.
확진자가 많이 이런 그 시기에 감염된
어? 과자를 누가 먹었지?
이것이 앞으로 with 코로나로 가서 확진자가 늘게 되면
응? 메다가 먹었네. 인영이가 먹었구나.
기저질환자 이런 분들을 통해서 사망자가 늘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돌파가 되더라도 재택치료를 하더라도 경구 치료제나 항체 치료제, 치료제를 적극적으로 선택해야 하는데 항상 제가 이렇게 지금 돌파가 된 요양병원이나 이런 종합병원
인영아, 뽀뽀 한번 해줘. 응.
그분들이 확진이 됐을 때 그냥 격리만
아이 잘했다.
잘 안 되는 것 같아요.
<laughs>
경우는 아스트라제네카도 바르는 것도 이 예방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만일 한 명의 확진자가 나오면 거기에.